부모 자식 포함해서 세 명이면 많다. 평생 가지고 가야 될 인간관계. 진실한 인간관계. 많으면 네 명, 세 명으로 대부분의 사람들 끝난대. 언제 이해하냐면 결국 친구는 한두 명이구나를 느끼면, 아우 근데 여러분 다 친구라며! 얘도 친구 얘도 친구. 그, 그, 그따위 정신 상태를 가지고 또 화, 왜 또 화를 내지? 오은영 선생님이 그랬어. 뭐라 그랬냐면 부모 자식 포함해서 세 명이면 많다. 평생 가지고 가야 될 인간관계. 진실한 인간관계. 많으면 네 명, 세 명으로 대부분의 사람들 끝난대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다. 뭐에 따라서? 인간관계에 따라서. 결국은 내 인생이랑 상관없는 인간관계. 그래서 모든 사람이랑 잘 지낼 생각하지 말라고 나한테 이렇게. 어? 우리 누나가 이렇게 은영이 누나가 승재한테 이렇게 토닥토닥 토닥토닥 이렇게 해줬다니까? 어? 그거를 느끼게 된 순간에 촤, 촤.